어우, 벌써 한 시네. 슬슬 야동 볼까? 응, 뭐야. 이 시간에 누구지?
이웃집 마음이 큰 누나네 도어락 배터리가 다 돼서 하룻밤만 여기서 재워달라고 찾아온 거 아닐까?
미친놈아, 옆집에 사는 건 정상수 형이잖아. 진짜 누구지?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없는데. 누구세요?
큰 아빠다.
아, 큰아빠. 아니, 이 시간에 갑자기 웬일이세요?
일단 열어 임마.
어, 네.
잠깐 슈드 오빠.
응.
만약에 큰 아빠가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?
뭔 소리야, 임마. 분명 큰아빠 목소리인데.
만약에 성대모사를 존나 잘하는 강도 살인범이라면?
성대모사를 잘하는 강도 살인범? 미친놈아, 세상에 그딴 놈이 어디 있을 수도 있으려나.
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머리 한 가닥도 없는 존못 찐따도 존재하는데 성대모사 잘하는 강도 살인범쯤이야 당연히 있겠지.
뭐해, 빨리 열어.
히, 어쩌지?
혹시 모르니 진짜 큰 아빠인지 증명을 해봐야 하지 않겠어?
증명, 어, 우리 큰아빠가 맞다면 큰아빠 엉덩이에 난 점이 무슨 모양인지 말해보세요.
뭔 소리야, 그건 뜬금없이 왜?
진짜 큰아빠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.
뭔 개쌉소리야. 그냥 목소리 들어보면 하 별 모양 점.
몇 개?
열 개.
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큰아빠 맞는 것 같아.
엉덩이에 별 모양 점이 열 개? 이건 참 귀하군요.
무슨 드래곤볼 열구성이야?
맞는 것 같으니까 열어드릴게요.
잠깐 슈드 오빠.
아이씨도 뭐야?
만약 큰 아빠의 신상을 철저하게 턴 강도 살인범이라면?
그따위로 계속 파고들면 가불기잖아, 이 미친놈들아. 빨리 문 안 열어.
에이, 그래 임마. 그건 너무 억까잖아. 지금 바로 열어드릴게요. 어, 강도 살인범이었잖아. 어, 큰아빠.
그러게 조심 좀 하지 임마. 내 성대모사도 잘하고 신체 특징까지 파악한 강도 살인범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거야. 내가 때맞춰서 도착 안 했으면 어쩔 뻔했어.
와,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근데 큰아빠는 이 시간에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?
뭐 꼭 이유가 있어서 와야 되냐? 그냥 우리 사랑하는 슈드 얼굴 좀 보고 싶었어.
구라치지 마세요, 큰아빠.
사실은 나 큰 엄마랑 좀 싸웠다.
싸운 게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혼나신 거겠죠?
이 싸운 거야, 임마.
왜 싸우셨는데요?
비상금 모으는 걸 큰 엄마한테 들켰거든.
에, 큰 아빠 비상금 모으고 계셨어요.
그래.
반뜬 골! 뭘 저쪽에 이 씨발놈아!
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늘 밤만 신세 좀 지자.
아니 어쩌다가 들키신 거예요?
비상금을 등잔 밑이 어둡다 전략으로 숨겨뒀는데 큰 엄마가 바로 찾아내버렸어.
어디다 숨기셨는데요?
부엌에 요리할 때 쓰는 비닐봉지 안에.
그건 등잔 밑이 어둡다 전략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갖다 바치신 거 아니에요?
암튼 큰 엄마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거 절대 비밀이다. 알았지?
근데 비상금이란 건 왜 모으는 겁니까?
응? 왜 모으긴? 내가 사고 싶은 거 사려고 모으는 거지.
왜 직접 번 돈인데 그렇게 눈치 보면서 몰래 써야 하는 거야?
니들은 결혼하지 마라.
그래도 사랑하시죠?
아니 아무튼 그럼 오늘 밤만 자고 바로 집 가세요. 아셨죠?
알았어 임마. 걱정 마. 야 슈드야, 짜파게티 좀 끓여와라. 응, 뭐해 임마. 짜파게티 좀 끓여오라고.
아니 언제까지 여기 눌러 앉아 계실 거예요? 벌써 한 달째라고요.
뭐 어때? 큰 아빠 맨날 보고 좋지 않아?
그냥 큰 엄마한테 큰 아빠 여기 있다고 말할게요.
어, 어, 잠깐만 잠깐만. 큰 아빠가 사실 비상금이 하나 더 있. 큰 엄마한테 비밀로 해주면 그거 반띵해줄게.
아, 슈드, 웬일이야? 큰아빠 어디든지 알아냈니?
아니요, 그냥 큰 엄마 잘 지내시나 궁금해서요.
큰아빠 때문에 못 산다. 그 호루 새끼 어디 있는지 찾아내면 꼭 나한테 먼저 말해라잉. 알겠지?
예, 큰 엄마 알게 되면 바로 말할게요.
휴, 고맙다.
비상금 얼마나 모으셨는데요?
아, 그 비상금 모은 지 얼마 안 돼서 만 원밖에 못 모았거든. 그래서 어, 너한텐 이천오백 원.
큰 엄마 듣고 계시죠?
그래, 그만 간다.
전화 안 끊었었어.
빨리 오세요. 큰 아빠 도망가기 전에.
그래.
이 피도 눈물도 없는 배신자 새끼.
여여여 여보.
아니, 아무리 그렇다고 한 달 동안 있으면 어떡해요.
응?
갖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솔직하게 말하지 그랬어요. 내가 얼마나 서운한지 알아요?
미안해.
내가 그래서 당신 비상금으로 당신을 위한 선물을 사왔답니다.
뭐, 설마 내가 갖고 싶어 하던 그 최신형 골프채? 난 이런 거 갖고 싶다고 한 적 없.